이낙연과 황교안, 차기 대권주자로 손꼽히는 두 후보가 토론회에 출연했습니다. 신분당선 연장안엔 같은 의견이었지만 광화문 광장 재조성이나 첨단 창업단지 부지 선정을 놓고는 의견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주협 기자입니다.
종로 서북부 신분당선 연장 추진과 강북횡단철도 조기 착공에는 같은 목소리를 냈습니다. 처음으로 마주한 이낙연, 황교안 후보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 첨단 창업단지를 조성하겠다는 생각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장소는 다릅니다. 이 후보는 창신동 남측 지구를 최적지로 꼽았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기지를 창신동 남측 지구에 유치해서 거기에 청년들이 모여서 창업을 하고 첨단 산업에 도전하는
황 후보는 송현동 대한항공 부지를 선택했습니다.
우리 종로에 사 차 산업혁명 전진기지를 설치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청년 일자리 일천 개를 만들어 내겠습니다.
광화문광장 재조성에 관해서도 의견차를 보였습니다. 이 후보는 기존의 재조성안은 유지하되 교통 혼잡부터 해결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교통 원활화를 선행한 뒤에 광화문 광장 재조성을 논의해도 그것이 순서에 맞다고 확실히 생각합니다.
황 후보는 전면 백지화를 주장했습니다.
서울시의 광화문 광장 확대 구상을 전면 백지화시키고 종로 주민들과 가족들이 쉴 수 있는 광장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열린 종로구 후보자 티비 토론회는 딜라이브 채널 일 번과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필요성 있는 일자리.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주협입니다.